자, 그럼 이어서 강의를 진행하도록 할게요. 자, 이번 시간에 배울 거는요, include라는 지시어인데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지시어 스크립트 요소 써주시고요. 여기서 include라고 씁니다. 그 다음에 파일이라는 속성을 쓰는데요. 여기에 include 할 파일의 경로명을 씁니다. 그러니까 include라는 지시어는요, 현재 jsp 있잖아요. P에 다른 제이에스피를 포함할 때 사용합니다. 그러니까 이 제이에스피에 다른 제이에스피를 포함하는 거죠. 그럴 때 사용하는 건데요. 자, 이것의 과정을 좀 볼게요. 두 개의 제이에스피가 있잖아요. 현재 이 메인에 이 sub 제이에스피를 포함시킨다고 하면은 어, 두 개의 제이에스피를요, 한 번에 parsing을 합니다. 그러니까 톰캣이 두 개의 제이에스피를 parsing을 하거든요. 한 번에. 그 다음에 이걸로 한 개의 servlet을 생성해요. 한 개의 servlet을 생성한다. 그 다음에 이걸로 한 개의 에이치티엠엘을 만들어서 응답을 하면요. html 요것을 이제 브라우저가 해석해서 화면에 뿌려주는 거죠. 모니터에. 자, 이런 과정이, 과정입니다. 자, 근데 뒤에서 배우실 액션 태그라는 거에서도요, 거의 똑같은 기능인 include라는 액션 태그가 존재하는데, 자, 액션 태그 배우기 전이지만 이거 한번 같이 비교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페이지라는 속성이 있습니다. 이 액션 태그의 페이지라는 속성에 경로명을 똑같이 적어주면요. 얘는 파일이고요. 얘는 페이지죠. 얘도 제이에스피에 제이에스피를 가져다가 include, 즉 포함시키는 건데요. 얘의 과정은 조금 다릅니다. 자, 두 개의 제이에스피를 각각 parsing해서요, 두 개의 servlet으로 만들어요. 여기서 한 개의 servlet을 만들었죠. 그러니까 어, 하나의 servlet에 두 개의 자바 코드가 다 같이 존재하는 거죠. 이렇게. 근데 얘는요, 두 개의 servlet이 존재하는 겁니다. 각각의 servlet에 각각의 자바 코드들과 뭐 html 코드들을, 코드들이 존재하겠죠. 자, 그래서 두 개의 에이치티엠엘을 응답합니다. 그럼 브라우저는 두 개의 에이치티엠엘을 받죠. 그럼 브라우저가 얘를 각각 해석해서요, 첫 번째 html 해당 자리에 표현하고요. 두 번째 에이치티엠엘도 해당 자리에 표현합니다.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마지막에 브라우저가 합치는 거예요. 근데 얘는 어, 톰캣이 합쳐서 하나의 servlet으로 만드는 거죠. 자, 요거를 제가 조금 어려우니까 그림으로 한번 표현해 드릴게요. 제가 홈페이지를 막 꾸미고 있어요. 홈페이지를 막 꾸미려고 꾸미고 있는데 어, 이 메뉴 있잖아요. 홈페이지 상단에 있는 메뉴.
메뉴는 각각의 페이지마다 다 똑같은 겁니다. 그쵸? 이 메뉴는 이 첫 번째 제이에스피는 뭐 예를 들어서 뭐 회사 소개다. 두 번째 이 페이지는요, 게시판이다 라고 가정을 해볼게요. 근데 이 상단에 있는 메뉴는 회사 소개 메뉴든, 아, 회사 소개 페이지든 게시판 페이지든 똑같습니다. 이런 놈들이 이제 서로 중복이 되니까 미리 하나의 제이에스피를 따로 만드는 거예요. 이 메뉴만 들어있는 이 메뉴만 들어있는 제이에스피를 만들어서 이렇게 include 또 이렇게 include 하면요, 한 번만 코딩하면 되죠. 사실 따로따로 페이지를 만들 때 이렇게 요 놈을 가, 가져다가 그 이 메뉴로 이 메뉴 코드들을 코드를 가져다가 여기에 복사 붙여넣기 하, 복사, 가져다가 이렇게 복사 붙여넣기 하면 되죠. 자, 근데 이렇게 됐을 때는 유지보수가 안 좋습니다. 자, 왜냐하면 여기서 어떠한 메뉴에서 뭐 어떠한 변형이 일어났어요. 뭐 글자가 수정됐거나 어떠한 변형이 일어났으면은 이 메뉴를 가지고 있는 모든 페이지, 모든 페이지들에 대해서 각각 소스가 따로 존재하기 때문에 각각 수정을 해줘야겠죠. 이 똑같은 메뉴를 가지고 있는 모든 페이지들을 수정을 여러 번 해야 됩니다. 그러다가 가끔씩 오타도 나고 실수를 하기 마련이죠. 그리고 여러 번 수정을 해야 되기 때문에 되게 비효율적입니다. 하지만 이렇게 하나로 별도의 제이에스피로 만들어 놓고 요거를 이렇게 가져다 쓰면은 만약에 여기서 이 메뉴에 대해서 수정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이 메뉴 하나만 수정을 하면 전부 다 수정이 되겠죠? 자, 이런 상황에서 include 지시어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근데 include 지시어도 사용할 수 있고요. include 액션 태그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자, 두 개를 제가 한번 차이점을 보여드릴게요. 자, 처음에 우리가 JSP 파일을 두 개를 만들죠. 얘가 메인이라고 치고 얘가 서브라고 치겠습니다. 이 서브가 메뉴 같은 공통적으로 들어갈 모듈이 되겠죠. 이 서브는 메뉴만 담당하고 있고 이 메인 페이지는 어, 뭐 회사 소개 페이지라고 할게요. 회사 소개. 그럼 이 회사 소개 페이지에 이 메뉴 기능을 담당하고 있는 이 sub 제이에스피를 가져다가 include 해야겠죠. 자, 이게 지시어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지시어 방식이라고. 자, 지시어 방식은요, 이 두 개의 메인과 서브를 한 번에 파싱을 하죠. 톰캣이라는 놈이 이 두 개를 한 번에 parsing해서 하나의 servlet을 만든다고 제가 알려드렸죠. 그래서 여기서 뭐 클래스 하나의 servlet을 만든 다음에 요, 여기에서 parsing해온 내용을 넣고요. 여기에서 parsing해온 내용을 넣습니다. 두 개를 합치는 거죠. 하나의 servlet이 완성됐고요. 톰캣이 이놈을 이제 브라우저에게 전달하기 위해서 이 servlet이 만드는 동적 페이지를, 페이지가 결국에 에이치티엠엘이 되잖아요. html 파일을 이렇게 브라우저에게 전달해주면 브라우저가 화면에 뿌려주는 게 되겠죠. 이 html 파일을 뿌려줍니다. 자, 근데요, 어, 이제 액션 태그 방식이라고 가정해 볼게요. 액션 태그. 자, 이 두 개의 제이에스피를요, 각각 parsing을 합니다. 각각 parsing한다는 거는 두 개의 servlet을 만든다는 거예요. 얘는 main servlet, servlet, 예, 얘는 sub servlet, sub servlet. 그럼 두 개의 servlet이 만들어졌죠? 이래서 이 main servlet이 만드는 html 파일과 이 sub servlet이 만드는 html 파일 두 개가 존재합니다. 이 두 개를요, 각각 둘 다 브라우저한테 보내는 겁니다. 그러니까 요청을 한 번의 요청이었지만 도착한 파일은 두 개의 파일이 되겠죠. 자, 브라우저는요, 이 모니터에 이 두 개의 에이치티엠엘을 각각 해당 위치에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합니다. 그러니까 사용자가 보는 건요, 이런 식으로 보든 이런 식으로 보든 결과는 똑같아요. 근데 개발할 당시에는 서로 다른 방법이기 때문에 다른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특징이 뭐냐면요, 미리 설명 좀 드릴게요. 어차피 이 지시어 방식에서는 main 제이에스피와 sub 제이에스피가 하나의 에이치티엠엘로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main 제이에스피에서 씨에스에스를 예를 들어서 연동을 했다. 씨에스에스를 import를 하고 뭐 자바스크립트 라이브러리를 import를 했다. 자, 그러면요, sub 제이에스피에서는요, 굳이 import를 할 필요가 없어요. 왜냐면 하나의 에이치티엠엘로 결국엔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이 sub 제이에스피에서 어떠어떠한 씨에스를 import하지 않아도 이 코드가 결국 열로 가면은 이 main 제이에스피가 import를 미리 했기 때문에 위에 import가 있겠죠. 즉 하나의 에이치티엠엘이니까 한 군데에서만 import를 하면 됩니다. 자바스크립트 또는 씨에스에스를. 근데 이 액션 태그는요, 두 개의 에이치티엠엘을 만들기 때문에 각각 둘 다 씨에스에스나 자바스크립트 import를 해야 되는 거죠. 자, 그러한 차이가 있을 뿐이지 실제로 사용자가 보는 화면은 똑같기 때문에 둘 중에 하나만 쓸 줄 아시면 됩니다.
자, 근데 개발자 사이에서는요, 지시어 방식은 어차피 톰캣이 하나의 servlet을 만들기 때문에 메모리를 적게 쓴다는 거죠. servlet이 하나로 존재하기 때문에. 근데 액션 태그 방식에서는 servlet이 두 개가 존재하기 때문에 둘 다 메모리를 차지해서, 둘 다 객체잖아요. 그러니까 둘 다 메모리를 차지하기 때문에 뭐 요런 단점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벌써 십 분이라는 시간이 흘렀는데 요거 한번 그러면 실습하러 가볼게요. 자, 요거 내려주시고요. 이클립스 켜주세요. 자, 저번 시간에 했던 예제는 꺼주시고요. 여기서 web content에서 new 해서 제이에스피를 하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이에스피는 이엑스 영삼, 이엑스 영삼 underbar direction. 이 지시어를 direction이라고, direction보다는 directive라고 사용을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냥 direction으로 썼으니까 direction으로 계속 쓸게요. 자, direction underbar include, 뭐 의미만 통하면 되니까. 자, finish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현재 이 direction underbar include 제이에스피라는 애는 main 제이에스피가 됩니다. 여기는 main이에요. 여기서는 음, 해줄 게 뭐냐면요. 일단은 여기서 scriptlet 하나 써볼게요. Scriptlet 쓰신 다음에 이 안에서 string의 name은 홍길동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요, 그런 다음에 request 있잖아요. request라는 객체에 set attribute 해서 여기에 name이라는 이름으로 이 name을 넣을게요. 이 set attribute라는 함수는요, attribute가 요소잖아요, 요소. 속성이잖아요. 그러니까 request라는 객체에 이런 string 객체를 name이라는 이름으로 담는 겁니다. 그러니까 request라는 객체에 저장을 시킬 수가 있어요. 그쵸? 자, 그러면 이 body 태그 안에서는요, 여기다가 main page라고 쓰고요. Main page include 지시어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요. 퍼센트하고 골뱅이 한 다음에 include 파일이죠. 파일의 경로명을 쓸게요. 경로는 서브 일 점 제이에스피라고 하겠습니다. 근데 아직 요 JSP 파일이 없죠? 그럼 요 JSP 파일 만들러 가볼게요. 그럼 여기 web content에서요. 같은 자리에서 new JSP 이름은 sub, sub 일이죠.
자, 그러면 여기서요. 어, p 태그를 하나 쓸게요. 간단하게 sub 일 페이지입니다 라고 간단하게 쓸게요. 자, 그리고요. 여기서 name을 한번 출력해 보겠습니다. 퍼센트는 name 그리고 p 태그 닫아주세요. 이 name 현재 이 공간에 없죠. 근데 이 sub 일 점 제이에스피가 이 공간에 include 될 거예요. 그래서 이 name을 잘 출력할 수 있는지 없는지 한번 좀 이따 확인해 볼게요. 자, 그렇게 하시고요. 이번에는 음, 여기서 hr 태그 하나 써주시고요. 액션 태그 아직 안 배웠지만 액션 태그 간단하게 사용해 볼게요. 여기서 jsp 하신 다음에 음, include 있죠? 여기서 얘가 include 할 거는 sub 이 점 제이에스피인 거예요. 그죠? 이렇게 써주시면, 써주신 다음에 sub 이 jsp 만들러 가볼 건데요. 이 sub 일이랑 그렇게 다르지 않습니다. 요거 컨트롤 C에서 컨트롤 V 한 다음에 sub 이로 바꿔주세요. 그 다음에 확인. sub 이 제이에스피는요. 여기서 음, sub 이 페이지입니다 라고 해주시고요. 표현식 안에서요. request 점 get attribute, 아까 전에 set attribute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서 get attribute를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했을 때 지금 현재 이 sub 이 점 제이에스피랑 이 direction underbar include 점 제이에스피는 제가 따로 관리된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각각의 servlet으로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그래서 합쳐지지 않을 거기 때문에 제가 이 name을 이 서브 투한테 전달하려고 이런 식으로 request 객체를 사용한 거고요. 이 request는 요청이니까 둘 다 한 번에 요청이랬죠. 제가 direction underbar include 점 제이에스피도 제이에스피로 요청을 하면은 서브 투 점 제이에스피에서도요, 이 request 객체를 사용할 수 있어요. 왜냐면 한 번의 요청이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set attribute해서 객체 전달한 거고요. 여기서 잘 출력이 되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에, 실행시킬게요. 이 ex 영삼 underbar direction underbar include 점 jsp 한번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요청 한번 요청을 한번 해볼게요. Next, finish. 자, 보세요. main page라고 떴죠. 그 다음에 sub page들이 이런 식으로 include가 됐습니다.
자, 보시면 sub 일에서요. 요 name이라는 애 없으니까 여기서는 당시에서는 에러 뜨는데 어차피 이 sub 일 점 제이에스피와 이 direction underbar include 점 제이에스피가 하나의 servlet으로 만들어질 거기 때문에 각각의 코드가 하나의 servlet으로 합쳐질 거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 name이라는 것을 잘 출력할 수 있는 거죠. 그쵸? 근데 sub 페이지 보세요. sub 이 점 제이에스피는 이 direction underbar include 점 제이에스피랑 각각의 파일로 만들어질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name이라고 쓰면은 못 찾아요. 에러가 납니다. 왜냐면 각각의 servlet이기 때문에 서로 변수를 공유할 수 없는 거죠. 이 name이라는 변수를 공유할 수 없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류를 발생시킵니다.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request라는 객체에 담아서, 이 박스에 담아서요. name이라는 변수에 담아서 이런 식으로 공유를 해야 서로 각각 공유를 할 수가 있어요. 자, 그러면 아까 전에 제가 이 특성 말고도 하나 특성이 더 있다 그랬죠? 음, 여기서 import를 해보겠습니다. 지금 메인 페이지에서는 자바스크립트 라이브러리인 jQuery를 import 했죠. 그쵸? 그래서 sub 일에서는요, 여기서 import를 따로 하지 않아도 이런 식으로 import를 따로 하지 않아도 jQuery를 사용할 수 있어요. 잘 사용할 수 있는지 한번 볼게요. 여기서 스크립트 해주시고요. 여기서 jQuery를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음, 이 p 태그를 불러와서 이 p 태그의 p 태그의 내용을 좀 바꿔볼게요. 이 p 태그에 그러면 id 속성을 하나 줘야겠네요. id는 myp라고 주겠습니다. 여기서 그러면 달러 하시고요. sharp myp 점 음, html 하시고요. 여기에 이 내용 그대로 복사해서 문자열로 넣어 주시겠습니다. 됐죠? 자, 그런 다음에요. 요거 이 안에 있는 내용들 다 지워버리겠습니다. 이제 그러면 이게 잘 실행이 되는지 확인을 해야 되니까 jQuery를 실제로 이 서브 일 점 제이에스피에서도 사용할 수 있는지 확인을 해 봐야 되니까 크롬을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아, 제가 하나 실수를 했네요. 이 p 태그를 위에서 사용하려면 이게 body 태그가 load 된 다음에 해야 되죠. 그러니까 여기서 이렇게 달러 하신 다음에 document ready 이런 식으로 해줘야 되죠. 이 function 이런 식으로. 자, 요거를 이 안에 넣어 주실게요. 이런 식으로. 자, 그런 다음에 새로 고침을 해볼게요.
예, 잘 뜨죠? 이 sub 일 점 제이에스피라는 제이에스피는 jQuery를 import하지 않았는데도요. 그쵸? jQuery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왜냐면 이 두 개 파일이 결국에 하나로 합쳐질 거기 때문에 sub 일 점 제이에스피에서는 jQuery를 import하지 않아도 됐습니다. 그쵸? 그러면 sub 이에서 제가 jQuery import 안하고 jQuery 똑같이 써볼게요. 요거 똑같이 복사해서 이렇게 스크립트까지 전부 다 복사를 해서 여기에 넣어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서, 여기서는 음, 요거 있잖아요. 요거를 그대로 복사를 해서 잘라내기 해서 여기에 넣어줄게요. 그러면 만약에 sub 이 점 제이에스피가 어, 요 include 점 제이에스피랑 하나의 파일로 합쳐진다면 여기서 jQuery를 import 하지 않았지만 사용할 수 있겠죠. 그죠? 그러면 한번 또 실행해 볼게요. 그래서 에프포 누르면요. 현재 import가 안 됐죠. 그러니까 import가 안 된 건 아니고요. 이 소스를 한번 볼까요? 페이지 소스 보기 하시면 이렇게 에이치티엠엘이 두 개가 존재하죠. 여기서부터 네, 여기까지 이 두 개가 존재합니다. 둘 다 브라우저가 지금 해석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 보시면 그냥 p 태그는 있는데 여기에서 스크립트에서 jQuery를 사용할 수가 없었어요. 왜냐하면 여기서는 import를 하지 않았으니까요. 이 위에서 import를 하지 않았잖아요. 이런 차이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액션 태그를 사용해서 이렇게 파일을 include를 할 거면 모든 페이지에 이런 식으로 어, 필요한 자바스크립트 라이브러리나 아니면 씨에스에스를 각각 import 해야 된다는 거죠. 이해되셨습니까? 자, 그러면은 제가 하나 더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 있잖아요. control shift slash에서 주석 처리해주세요. 자, 그런 다음에 한번 예, 이거 크롬에서 다시 한번 에프포 눌러보세요. 그 다음에 페이지 소스 보기를 해보세요. 자, 그러면은 현재 여기에 여기를 보시면 html 코드 시작되고요. 끝에 html 끝났고요. body 태그가 여기서 시작돼서 main의 body 태그가 여기서 끝납니다. 근데 이 안에 보시면 이렇게 html 코드가 또 있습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죠, 이렇게. 그러니까 결국에는 하나의 에이치티엠엘이 만들어지는 거예요. 이만큼의 하나의 에이치티엠엘이 만들어져서 브라우저가 해석하는 겁니다. 자, 근데요, 이번에는 요, 이거 주석 풀고요. 어, 네, 이렇게 주석 풀고 위에 거 지시어로 한 거 주석 처리해 볼게요. control shift slash.
됐나요? 그 다음에 여기서 에프오 해서 다시 한번 호출을 하고, 그럼 이번엔 액션 태그 방식으로 예, include 했죠. 여기서 페이지 소스 보기를 해보세요. 그러면은 이렇게 포함된 게 아니라요, 별도의 html 두 개가 존재합니다. 그러니까 html 두 개가 응답이 된 거예요. 그래서 servlet 두 개가 각각 html 코드를 만들어서 이렇게 브라우저로 두 개의 에이치티엠엘을 반환한 거기 때문에 브라우저는 이렇게 두 개의 에이치티엠엘을 표현해 준 거죠. 근데 결과는 사실 똑같죠. 이렇게 하나, 아니면은 자 여기서 예, 이렇게 하나, 페이지를 include 하는 것은 똑같습니다. 그렇죠? 사용자가 보기에는 차이점을 못 느껴요. 하지만 개발할 당시에 좀 차이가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편하신 거 사용하시면 돼요. 그냥 뭐가 더 성능이 좋고 뭐가 더 효율적이고 뭐가 더 깔끔하고 이런 게 아니라 그냥 둘 중에 하나 사용하시면 됩니다. 편하신 거요. 네, 정답은 없는 거예요. 자, 그러면 시간이 또 길어졌으니까 여기서 중간에 끊고 다음 시간에 이어서 나가도록 할게요.